안녕하세요. 재희쌤의 한국어 수업. 오늘은 그 25번째 시간이에요. 오늘 수업은 서강한국어 3B 1과에 있는 듣고 말하기 시간이에요. 자, 그러면 수업을 시작해 볼까요? 자, 먼저 듣기 전에 이 그림은 지금 프놈펜의 이번 주 날씨 일기예보예요. 날씨를 얘기하고 있는데 특히 오늘 수요일, 자, 수요일에 왼쪽에 보면 36도, 오른쪽에는 26도가 적혀 있네요. 자, 여기에 36이 있는 것은 최고 기온, 특히 낮에 가장 더운 때 기온이에요. 오늘 프놈펜이 36도네요. 자, 그리고 오른쪽은 밤에 가장 낮은 기온, 최저라고 해요. 최저. 최고는 가장 높다. 최저는 가장 낮다. 그래서 최저 기온, 프놈펜의 최저 기온은 26도예요. 자, 그리고 일출. 일출 시간이라는 것은 해가 뜨는 것. 해가 뜨다, 일출. 그래서 일출 시간. 그리고 해가 지다. 해가 지다는 일몰이라고 해요. 그래서 해가 지는 시간, 일몰 시간. 자, 그리고 습도. 여기 humidity 있어요. 공기 중에 있는 그 수분, 물, 그거 습도라고 하고, 특별히 아침에 이제 뭐 나뭇잎이나 이렇게 보면 물기가 있어요. 그런 거는 이슬이라고 해요. 이슬. 자, 그러면 일기예보와 관련된 걸 듣기 시작해 볼까요? 자, 지금 두 사람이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지금 무슨 내용일 것 같아요? 네, 지금 보니까 뒤에 그림을 보니까 나무가 지금 바람에 아주 휘청거리고 있고, 또 오른쪽 제일 끝에 있는 나무는 지금 아예 뿌리채 뽑혀버렸어요. 아주 강한 바람이 부는 모양이에요. 네, 그래요. 태풍에 관한 이야기 같아요. 자, 그러면 일기예보를 한번 들어볼게요.
1과 듣고 말하기.
일기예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전국적으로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은 14도, 낮 최고기온은 22도로 오늘보다 3도쯤 낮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태풍 아타우가 내일 오후쯤 동해안을 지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이 지나가는 동안 동해안은 바람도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동해안에서 휴가를 보내시는 분들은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자, 지금 일기예보에 대한 거 나왔어요. 자, 무슨 내용이었었어요? 네, 잘 모르겠죠. 자, 그래서 토픽 듣기를 할 때 여러분들이 이제 토픽 2 만약에 시험을 친다. 토픽 2 같은 경우는 듣기가 좀 빨라요. 자, 그래서 자주 얘기하는 거지만 토픽 듣기를 할 때 그냥 가만히 앉아서 있다가 듣기가 나오면 그거 듣고 그리고 그 다음 문제를 봐야지. 이렇게 하면 안에 무슨 내용 하나도 기억이 안 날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런 지금 방금 전에 들려준 일기예보는 실제 한국에서 하는 일기예보 속도 그대로 했어요. 자, 그래서 이런 걸 그냥 가만히 있다가 들으면 한국 사람도 그 안에 내용을 잘 몰라요. 자, 그래서 듣기를 할 때는 반드시 문제를 먼저 읽어봐야 돼요. 문제를 읽고 어떤 내용을 들어야지 어떤 내용일 거라고 먼저 생각을 하고 난 뒤에 들으면 잘 들릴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같이 이렇게 빠른 듣기 나올 때 그래서 미리 그 듣기 내용, 문제를 먼저 읽어보는 거 꼭 필요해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들으면서 먼저 일기예보 내용을 먼저 듣고 그 다음 두 사람의 대화까지 있을 거예요. 같이 들어봐요.
1과 듣고 말하기.
일기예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전국적으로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은 14도, 낮 최고기온은 22도로 오늘보다 3도쯤 낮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태풍 아타우가 내일 오후쯤 동해안을 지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이 지나가는 동안 동해안은 바람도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동해안에서 휴가를 보내시는 분들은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조금 전에 일기예보를 들었는데 내일 동해안에 태풍이 온대요. 우리 여행은 어떻게 하죠?
한수 씨한테 전화가 왔었는데 한수 씨는 태풍이 와도 가고 싶대요. 윤호 씨 생각은 어때요?
위험할지도 모르니까 제 생각에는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요? 제 생각에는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기예보가 항상 맞는 건 아니니까 날씨가 좋을지도 모르잖아요.
태풍에 관한 일기예보는 틀린 적이 없어요. 항상 맞았어요.
태풍은 아마 금방 지나갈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비가 오면 방 안에서 게임도 하고 이야기도 하죠, 뭐.
시간하고 돈을 들여서 여행 가는데 바다에서 수영 한번 못하면 너무 재미없지 않아요?
여행을 안 가면 기차표도 취소해야 되고 민박집 예약도 취소해야 해요. 가기로 한 거니까 그냥 가요.
글쎄요. 저는 그냥 집에서 쉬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그럼 윤호 씨는 집에서 쉬세요. 저하고 한스 씨하고 둘이서 갈게요.
네? 한스 씨하고 둘이서요?
네, 둘이서 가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럼 그냥 같이 가요.
네, 잘 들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듣기 문제를 보면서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자, 첫 번째는 일기예보에 대한 내용이에요. 내일 날씨는 어떻습니까? 태풍이 어디를 지나간다. 자, 이거 한번 들어볼까요?
1과 듣고 말하기.
일기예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전국적으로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은 14도, 낮 최고기온은 22도로 오늘보다 3도쯤 낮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태풍 아타우가 내일 오후쯤 동해안을 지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이 지나가는 동안 동해안은 바람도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동해안에서 휴가를 보내시는 분들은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자, 내일 날씨가 어떻습니까? 네, 그래요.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고 했어요. 자, 그리고 태풍이 어디를 지나간다고 했어요? 네, 태풍이 동해안을 지나간다고 했어요. 자, 해안이라고 하면 바다와 육지가 만나는 곳, 바다와 육지 있어요. 그 길을 해안이라고 하는데, 동해, 자, 한국을 지도를 기준으로 해서 동쪽에 동해, 남쪽에 남해, 서쪽에 서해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미나 씨와 윤호 씨 그 대화를 듣고 그 대화에 있는 내용을 다시 한번 더 풀어볼까요? 자, 미나 씨와 윤호 씨가 일기예보를 들은 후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미나 씨하고 윤호 씨, 한스 씨는 내일 무슨 계획이 있습니까? 미나 씨하고 윤호 씨는 내일 어떻게 하고 싶습니까? 자, 두 사람의 대화를 들어보세요.
조금 전에 일기예보를 들었는데 내일 동해안에 태풍이 온대요. 우리 여행은 어떻게 하죠?
한스 씨한테 전화가 왔었는데 한스 씨는 태풍이 와도 가고 싶대요. 윤호 씨 생각은 어때요?
위험할지도 모르니까 제 생각에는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요?
제 생각에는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기예보가 항상 맞는 건 아니니까 날씨가 좋을지도 모르잖아요.
태풍에 관한 일기예보는 틀린 적이 없어요. 항상 맞았어요.
태풍은 아마 금방 지나갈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비가 오면 방 안에서 게임도 하고 이야기도 하죠, 뭐.
시간하고 돈을 들여서 여행 갔는데 바다에서 수영 한번 못하면 너무 재미없지 않아요?
여행을 안 가면 기차표도 취소해야 되고 민박집 예약도 취소해야 해요. 가기로 한 거니까 그냥 가요.
글쎄요. 저는 그냥 집에서 쉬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그럼 윤호 씨는 집에서 쉬세요. 저하고 한스 씨하고 둘이서 갈게요.
네? 한스 씨하고 둘이서요?
네, 둘이서 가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럼 그냥 같이 가요.
네. 자, 그러면 미나 씨하고 윤호 씨, 한스 씨는 내일 무슨 계획이 있습니까? 네, 그래요. 내일 여행 갈 계획이 있어요. 특히 동해안 쪽으로 여행 갈 계획이 있네요. 자, 그러면 미나 씨하고 윤호 씨는 내일 어떻게 하고 싶습니까? 네, 미나 씨는 내일 비가 와도 여행을 가자. 윤호 씨는 그냥 가지 말고 집에서 있자. 자, 아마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대화를 듣고 마지막 다 들었어요. 미나 씨와 윤호 씨는 내일 어떻게 할까요? 네, 미나 씨, 윤호 씨 모두 내일 여행을 갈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보고 누가 말했는지 동그라미를 표시를 하십시오. 자, 1번 내일 여행 가는 것은 위험해요. 자, 이걸 미나, 윤호 누가 말했어요? 네, 윤호 씨가 말했어요. 자, 2번 일기예보가 항상 맞는 것은 아니에요. 이건 미나 씨가 얘기했어요. 3번 태풍은 금방 지나갈 거예요. 자, 이것도 미나 씨가 얘기했어요. 4번 여행 가서 방 안에만 있으면 재미없어요. 자, 이거는 네, 윤호 씨가 말했어요. 5번 예약한 것을 다 취소해야 하니까 그냥 가요. 자, 이것도 미나 씨가 얘기했네요. 6번 집에서 쉬는 게 더 좋아요. 자, 이 말은 누가 했어요? 네, 윤호 씨가 했어요. 그러면 다음은 또 문제를 보고 한번 대답해 보세요. 자, 1번 일기예보에서 내일 날씨가 어떻다고 했어요?
네, 전국적으로 흐리고 비가 오고 서울의 아침 최저 기온은 14도, 낮 최고 기온은 22도입니다. 태풍이 내일 동해안을 지나가기 때문에 바람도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라고 했네요. 자, 여기서 예상하다, 예상 무슨 말이에요? 자, 예는 미리란 뜻이에요. 그리고 상은 생각하다, 생각. 그래서 예상이라고 하면 어떤 것을 미리 생각해요. 예상하다. 자, 그런 의미예요. 자, 그 다음 2번. 미나 씨는 윤호 씨와 여행 계획에 대한 생각이 어떻게 달라요? 네, 미나 씨는 비가 와도 가자고 하는데 윤호 씨는 그냥 집에서 쉬는 게 나을 것 같다고 하네요. 이렇게 두 사람의 생각이 많이 달라요. 자, 그럼 3번 볼까요? 미나 씨는 비가 오면 뭘 할 거라고 했어요? 네, 비가 오면 방 안에서 게임도 하고 이야기도 할 거라고 했어요. 자, 4번. 미나 씨는 여행을 안 가면 무슨 문제가 있다고 했어요? 네, 기차표도 취소해야 되고 또 민박집 예약한 것도 취소해야 된다고 했어요. 자, 5번. 윤호 씨가 여행을 안 가겠다고 하니까 미나 씨는 뭐라고 했어요? 네, 미나 씨가 그러면 한수 씨하고 둘이서 가겠다고 그렇게 얘기했네요. 자, 그러면 6번. 윤호 씨는 왜 마지막에 여행을 가겠다고 했어요? 미나 씨가 한수 씨와 둘이서 여행 간다고 하니까 윤호 씨도 같이 간다고 했네요. 아마 윤호 씨가 미나 씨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자, 이번에는 잘 듣고 빈칸을 채우십시오. 자, 그래서 그래 지금 있는 내용들 보면서 여기 숫자 1 같은 거 2개, 2 같은 거 2개, 그리고 3 한 개가 있네요. 자, 이것을 듣고 빈칸 채우십시오.
1과 듣고 말하기. 잘 듣고 빈칸을 채우십시오.
그래요? 제 생각에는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기예보가 항상 맞는 건 아니니까 날씨가 좋을지도 모르잖아요.
태풍에 관한 일기예보는 틀린 적이 없어요. 항상 맞았어요.
태풍은 아마 금방 지나갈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비가 오면 방 안에서 게임도 하고 이야기도 하죠, 뭐.
시간하고 돈을 들여서 여행 갔는데 바다에서 수영 한번 못하면 너무 재미없지 않아요?
자, 다시 한번 들으십시오.
1과 듣고 말하기. 잘 듣고 빈칸을 채우십시오.
그래요? 제 생각에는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기예보가 항상 맞는 건 아니니까 날씨가 좋을지도 모르잖아요.
태풍에 관한 일기예보는 틀린 적이 없어요. 항상 맞았어요.
태풍은 아마 금방 지나갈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비가 오면 방 안에서 게임도 하고 이야기도 하죠, 뭐.
시간하고 돈을 들여서 여행 갔는데 바다에서 수영 한번 못하면 너무 재미없지 않아요?
자, 빈칸 채웠어요? 자, 1번 뭐예요? 자, 1번 첫 번째 거는 일기예보. 자, 그래요. 제 생각에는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기예보가 항상 맞는 것은 아니니까 날씨가 좋을지도 모르잖아요. 자, you know. 자, 2번. 태풍에 관한 일기예보는 틀린 적이 없어요. 항상 맞았어요. 태풍은 아마 금방 지나갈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비가 오면 방 안에서 게임도 하고 이야기도 하죠 뭐. 시간하고 돈을 들여서 여행 갔는데 바다에서 수영 한번 못하면 너무 재미없지 않아요? 자, 여기서 3번 한번 볼까요? 돈을 들이다. 자, 돈을 들여서면 돈을 들이다라고 해요. 자, 돈을 들이다라고 하면 어떤 것을 위해서 돈을 사용하다, 돈을 쓰다라는 거예요. 자, 내가 친구와 같이 영화 보기 위해서 돈을 들였어요. 돈을 쓰다, 돈을 사용하다 이런 의미를 쓸 수 있고, 또 시간을 들이다. 어떤 것을 하기 위해서 시간을 써요. 시간을 들이다란 말도 써요. 자, 그래서 숙제하기 위해서 정말 시간을 들여서 노력을 했다. 자, 이런 말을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잘 듣고 따라 하십시오.
1과 듣고 말하기. 잘 듣고 따라하십시오.
1번,
가기로 한 거니까 그냥 가요.
가기로 한 거니까 그냥 가요. 2번.
저는 그냥 집에서 쉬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저는 그냥 집에서 쉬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자, 잘 듣고 따라 하십시오. 1번. 가기로 한 거니까 그냥 가요. 가기로 한 거니까 그냥 가요. 2번. 저는 그냥 집에서 쉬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저는 그냥 집에서 쉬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 다음 요약문을 완성해 보십시오. 자, 요약문, 요약하다. 자, 어떤 긴 내용을 짧게 하는 거, 만드는 거 요약하다예요. 요약한 문장 요약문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한번 읽어볼까요? 자, 요약하면서, 자, 미나 씨는 윤호 씨, 한스 씨와 함께 동해안으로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그런데 일기예보에서 태풍이 오고 있다고 했어요. 미나 씨는 일기예보가 항상 맞는 건 아니니까 가자고 했고, 윤호 씨는 태풍에 관한 일기예보는 항상 맞으니까 가지 말자고 했어요. 그리고 바다에서 수영 한번 못하면 너무 재미없다고 했어요. 그래서 미나 씨는 한스 씨하고 둘이서 가겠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내가 읽고 여러분 같이 따라 읽어요. 미나 씨는 윤호 씨, 한스 씨와 함께 동해안으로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그런데 일기예보에서 태풍이 오고 있다고 했어요. 미나 씨는 일기예보가 항상 맞는 건 아니니까 가자고 했고, 윤호 씨는 태풍에 관한 일기예보는 항상 맞으니까 가지 말자고 했어요. 그리고 바다에서 수영 한번 못하면 너무 재미없다고 했어요. 그래서 미나 씨는 한스 씨하고 둘이서 가겠다고 했어요.
자, 오늘 수업한 내용, 자, 이것을 복습한 영상으로 만들어 봤어요. 자, 이 영상을 보면서 다시 한번 따라해 봐요. 자, 듣고 말하기를 연습하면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